또 가장 만족하셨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팬트리 장이라고 들었어요.
보자마자 이거다, 이건 해야 된다 라고 해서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수납이 여기까지 완벽!
완벽.
<laughs> 안녕하세요. 영림의 김소연 연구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지금까지 진행한 적 없었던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왔는데요. 지금까지 저희가 예쁘고 멋진 공간들은 많이 보여드렸지만 고객님들의 의견을 들어본 적은 없었는데요. 오늘 현장은 현장 소개와 함께 여기에 거주를 하시는 고객님의 리뷰도 함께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이 현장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실 김우경 주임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영림의 인테리어 영업부 김우경 주임입니다.
도담 인테리어에서 진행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도담 인테리어는 어떤 곳인가요?
도담 인테리어는 20년 정도 수도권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업체고요. 최근에는 수도권과 강원도 원주를 중점으로 활발하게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어떤 고객님이 거주하시는 공간인가요?
여기는 30대 젊은 부부가 거주하고 6살 예쁜 따님분이 같이 살고 있는 30평대 현장입니다.
오늘 이 현장은 고객님의 의견까지도 실질적인 리뷰까지도 들어볼 수 있는 현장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영상 끝에 고객님과의 인터뷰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한번 가보실까요? 출발! 여기는 현관인데요. 보통 이 30평형대 플랜 중에 평면이 이런 형태의 현관은 길게 빠져 있잖아요. 가로로. 그럼 여기에 팬트리장으로 많이 설계하시거든요.
기존에는 팬트리가 있었는데 고객님께서 좀 더 개방감을 가지고 싶다고 하셔서 일부러 장을 뒤로 밀고 좀 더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네. 평소에 사용하시는 골프용품들을 바로바로 쉽게 보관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주셨군요. 그리고 여기 조금 특이한 부분이 이쪽 장을 보니까 상부에 도어가 하나씩 더 있네요.
네, 일반 아파트는 보통 층고가 2300 또는 2400입니다.
네.
근데 여기는 2500이 넘어서 만약에 더 크게 되면은 상부에 서라운드 몰딩이 100 이상이 들어가게 돼요. 너무 이마가 넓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부에 장을 짜고 상부에 이제 적층장이라고 하죠. 작게 수납 공간을 더 만들어서 신발장을 구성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간 모델은 루나 제품이 이 현장에도 들어갔네요.
루나에서 라이트스톤이라는 제품이고요.
라이트 스톤이 너무 화이트도 아니어서 부담스럽지 않고 어둡지 않아서 전반적으로 공간에 좀 매칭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러서 푸시 타입으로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Handless 타입으로 설계를 해주셨네요. 그리고 앞에 보이는 이거는 슬림 슬라이딩 중문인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멋지네요.
이게 더 층고가 높아서 되게 크게 들어갔습니다.
네.
중문이.
아, 이렇게 규격이 높이가 높다 보니까 무게감까지 느껴지는 중문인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여기가 우드에 맞는 브론즈 컬러가 들어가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제 따뜻하고 자연적인 질감이 돋보이는 키친에 와봤는데요. 신축으로 입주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맞아요.
그럼 원래 여기 평면이 어떻게 돼 있었던 건가요?
여기는 뒤에 보시면은 상하부장으로 꽉꽉 채워져 있었고요. 그리고 창틀 좌우측에도 상부장으로 다 메꿔져 있었고 아일랜드도 이렇게 자그마하게 있었던 현장입니다.
네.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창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싱크대 쪽에. 창가 양쪽에 이렇게 벽장 설계가 돼 있었다면 되게 답답한 느낌이 들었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쪽은 그러면 냉장고랑 팬트리가 설계가 돼 있었던 건가요?
네. 지금은 홈바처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래는 이쪽 부분이 냉장고가 있었고요.
네. 네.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은 이 공간도 원래는 고객님께서 들어오시면서 옵션을 추가를 안 하셨어요.
네. 신축 입주를 하시기 전에 옵션 설계를 미리 염두를 하신 거라면 인테리어 준비를 하고 계셨을 것 같은데, 그럼 아무래도 고객님께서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바가 확실하셨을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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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로 고객님께서는 개방감이 있는 주방을 원하셨습니다.
네.
두 번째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우드톤으로 따뜻한 느낌을 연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제가 현장을 다녀보니까 보통 이렇게 아이를 키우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명도가 명확한 공간보다는 이렇게 전반적으로 자연적인 느낌이 나고 그리고 좀 부드럽고 따뜻한 우드결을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촬영하기 전에 살짝 고객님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고객님께서 원하는 우드의 톤도 명확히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강남전시장에서도 저희가 여러 가지 우드 품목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붉은기가 최대한 없는 거, 그리고 너무 어둡지 않은 거를 찾다 보시니까 이렇게 딱 맞춤형 우드 컬러를 찾으셨다고 들었어요. 특히 이 체팔루 오크 컬러 같은 경우는 약간 원목 느낌이 나기도 하는 리얼한 결이 있으면서도 사실 어떤 마감재랑도 매칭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자연스럽고 중채도, 중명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어서 선택을 해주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현장이 아까 현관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기도 적층 형태로 설계를 해주셨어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 3층까지가 좀 층고가 높아요.
네.
수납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적층으로 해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타사 제품 같은 경우는 상부에 몰딩이 처음부터 끝까지 길게 들어가는데 영림은 커스터마이징이 되기 때문에 <laughs> 적층으로 마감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보통은 여기가 판넬로 마감이 되는 이유가 비규격으로 설계를 해버리게 되면은 금액이 2배 이상 비싸지잖아요. 근데 영림에서는 정규격과 비규격이 동일한 금액으로 저희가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현장에 맞춰서 설계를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주로 이제 요리할 때 사용하시는 동선은 이쪽인 것 같고요. 그 외에 레토르트 식품들을 수납하거나 그리고 취향이 담긴 라이프 스타일이 반영이 잘 된 부분이 이 공간인 것 같아요.
고객님께서 수납을 굉장히 필요로 하셨고요. 지금 보시면 한번 열어볼게요.
아, 여기 팬트리장이구나. 거주하시는 고객님이 예쁜 따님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따님한테 드릴 뭐 간식이라든지 커피 용품들 보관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해 주신 거죠. 그래서 이 하나의 섹션이 거실에서 짧은 동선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섹션을 만들어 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상부 공간에 저렇게 벽장이 좀 없이 설계를 해주셨는데도 수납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만족을 하시면서 키친에 사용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다른 현장이랑 좀 차이점을 보니까 일반 도어보다도 이렇게 서랍 형태로 아일랜드를 전부 다 설계를 해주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상부장이 없어졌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수납을 더 필요로 하셔서 아일랜드 지금 앞뒤로 서랍을 넣어드렸어요.
네. 네.
서랍 한번 열어보면
네. 바로 이렇게 아래로 어떤 수납품들이 있는지 한눈에 볼 수가 있네요.
한눈에, 네, 그쵸. 네. 일반적으로 아일랜드는 이렇게 길게 뻗어 있는데 깊이는 보통 요즘에는 900, 1000, 1100, 1200 이런 식으로 해요.
네.
근데 고객님께서는 좀 더 욕심을 내셔서 1200으로 하셔서 앞뒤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설계를 도와드렸습니다.
여기 아파트 평면이 이렇게 가로로 긴 형태의 키친이긴 하지만 여기가 발코니 부분까지 확장된 공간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 세로 공간도 충분히 공간 확보가 되니까 그렇게 깊이 설계를 해도 무방한 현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대형 아일랜드를 짜주셨는데 전면에 보이는 저 창호 부분 있잖아요.
네. 네네.
거기 마감까지 동일한 마감재로 시공을 해주신 것 같네요.
보시는 상판이 세라믹 오스투니 치안치아노라는 제품이고요.
네.
지금 아일랜드 원장으로 길게 쭉 한 개로 마감을 했고, 이 톤을 고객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셔서.
네. 아무래도 이 세라믹 같은 경우에는 리얼함이 좀 강조돼야 되는 소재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원장으로 보는 걸 원하시거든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강남 전시장에도 있고 인천 전시장에도 이렇게 세라믹 원장 형태로 볼 수 있도록 전시가 돼 있다 보니까 고객님께서도 취향에 맞는 세라믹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과감하게 이렇게 전면과 아일랜드를 다 마감을 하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이 아무래도 고객님이 어떤 취향을 가지고 계시는지가 가장 잘 보이는 공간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오브제들이나 플랜테리어를 이렇게 해주신 게 저희 주방에 사용했던 체팔로 오크의 그런 리얼한 우드 느낌과 잘 매칭이 되는 것 같은데요. 전반적으로도 따뜻한 느낌이 드는 깨끗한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마감재를 정리를 해주셨고, 그리고 또 바닥이 특히 약간 톤을 잡아주면서도 부드럽게 어우러지는 것 같은데요. 이 바닥은 어떤 제품인가요?
이 제품은 영림 강마루 스퀘어 세도나라는 제품이에요.
이거 혹시 신제품인가요?
네, 맞아요. 이 제품이 강남 갤러리에 전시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고객님께서 주방 보러 오시면서 마루도 보셨는데 보시자마자 이 제품이다 라고 하셔서 선택하신 제품입니다.
오. 저도 아까 고객님한테 살짝 들었는데요. 원래 이거 입주하시기 전에 타일을 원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근데 요즘 또 타일이 예쁜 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타일을 직접 깔기까지 하셨는데 강남 전시장에 가셔서 이 마루를 보시고 다시 타일을 철거하시고 까셨다고 들었어요. 보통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그런 찬 성질을 가진 타일보다는 이렇게 따뜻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마루를 저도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고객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직접 저희 유튜브에 나와주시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나와주게 되셨나요?
일단은 저희가 인테리어를 처음 해봤는데요.
네.
인테리어를 실제로 완료하고 입주를 하고 실생활을 하다 보니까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눈에 보이는 이런 디자인적인 거 외에도 동선이라든지 재질 마감 같은 것들도 너무 만족해서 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인테리어를 진행을 하실 때 처음에 조금 막연하시잖아요, 보통은. 근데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을 하실 때는 어떻게 접근을 하셨을까요?
사실은 저랑 남편 같은 경우에는 취향이 굉장히 비슷하고 원하는 바가 좀 확고한 편이었어요.
네.
그래서 디자인적인 것보다는 얼마나 업체를 신뢰할 수 있는지 또 소통이 얼마나 잘 될 것 같은지를 좀 중점적으로 봤던 것 같아요.
아, 도담 인테리어 안에서도 가구류들은 저희 영림 제품을 선택을 해주셨는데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일단은 이제 인테리어를 결정하고 나서 서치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키친이나 수납장, 그리고 저희가 강남에 있는 전시장에 가게 됐는데 마음에 들었던 제품들이 워낙 많아서 영림에서 진행하게 됐어요.
네.
도담 대표님께서 최초로 이제 같이 방문을 해보자 라고 하셔서 실제로 평수에 맞게 설치가 된 가구들 그리고 주방 제품들을 많이 봤었고요. 그 뒤에도 저희 개인적으로 전시장을 여러 차례 찾아가서 재질과 색감을 여러 차례 비교해보고 고르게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완벽하고 만족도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완성이 되지 않았나 싶고요. 이런 마감재에 대한 디자인적인 부분도 있지만 실제로 사용을 하시면서도 만족도가 높으시다고 했어요.
네, 맞아요. 특히 사실은 저희가 주방을 중점적으로 인테리어를 구상을 했기는 했거든요.
네.
그런데 서랍 같은 이런 레일, 그리고 마감재, 그리고 지문이 남지 않은 저 루나 라이트 스톤의 특징 같은 거, 그리고 색감들이 전체적으로 너무 다 잘 어울려져서 특히나 만족을 하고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쉽지 않은 결정으로 <laughs> 현재 거주하고 계시는 공간을 투어 시켜주셔서 저도 대단히 감사드리고 고객님께서 저희 영림 제품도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계시다고 하니까 저까지 기쁜데요. 앞으로도 고객님과 예쁜 따님 그렇게 세 가족이 행복하게 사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현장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멋지게 인테리어가 완성이 되고 나서 약 2달가량 고객님께서 거주를 하시고 저희가 촬영을 진행을 하게 됐던 첫 번째 현장인데요. 막상 와보니까 정말 이런 플랜의 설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디자인이 얼마나 반영됐는지에 따라서 고객님의 만족도가 많이 바뀌는 걸 직접 볼 수 있어서 너무 의미 있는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먼저 고객님하고 도담 디자인하고 소통이 굉장히 잘 됐었고요. 그리고 고객님하고 저하고도 계속 소통을 하고 있었는데 고객님이 영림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 현장을 꼭 한번 다 같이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인테리어를 딱 결심을 하셨을 때 어떻게 접근을 할지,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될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요. 그런 분들에게도 이런 인테리어 과정이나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 포인트를 잘 설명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은 현장이었습니다. 저희는 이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안녕!
좋아요, 댓글까지. 안녕.